엑손모빌의 배당은 안전한가요? 졸라 안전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엑손의 문화고 두 번째는 재무표와 사업의 미래입니다. 많은 애널리스트와 투자자들은 재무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 당장 배당금을 삭감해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엑손은 정말 마지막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본을 보존하는 것이 장기적인 성장에 더 도움이 되겠지만 엑손은 아직 배당금을 삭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배당 귀족으로서 배당은 곧 엑손의 자부심이죠. 현재 빚내서 배당내고 있지만 충분히 견딜만 합니다. 사실 배당을 자른다고 주가가 꼭 내려가는 건 아닙니다. 이미 배당컷이 충분히 예상 가능해서 내려간 주식들은 실제로 자르는 순간 오히려 주가가 올라갑니다. 하지만 삼십칠 년 동안 배당을 컷하지 않은 엑손이고 많은 투자자가 배당 때문에 사는 주식인 만큼 배당을 자르는 건 자기 목을 자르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단적으로 쉘이나 비피도 배당금을 삭감했지만 주가 회복에는 그리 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배당주들은 신뢰가 깨지는 순간 당장 위기를 넘겨도 그전 주가로 회복하기는 힘들지도 모릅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이 분기에 평균 이십칠 점 팔 달러였지만 삼 분기에는 대략 사십일 점 오 달러로 개선되었습니다. 참고로 엑손은 해외 자산이 많아서 브렌트 유가도 중요한데 브렌트 유가는 요즘 대략 더블유티아이보다 이 불 정도 높습니다. 그리고 엑손은 미국에서 천연가스를 두 번째로 많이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최근에 타이트한 시장으로 인해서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올라왔고 엘엔지 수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요가 많은 겨울에 가격이 상승하는 편이고 미국의 경기 부양책이 발동하게 되면 더욱 올라갈 여지가 있습니다. 이아이에이의 단기 에너지 전망인 스테오에 따르면 천연가스 가격은 내년에도 매우 좋을 걸로 예상됩니다. 비피와 쉘 등의 유럽 회사들은 향후 몇 년간 석유 수요가 감소할 거라고 예상하지만 엑손의 매력은 대규모 천연가스 사업이므로 그들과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수요가 주는 만큼 생산도 줄기 때문에 유가도 균형을 맞출 거라고 봅니다. 한마디로 배당을 자를 거면 비피나 쉘처럼 코로나 터졌을 때 진작 잘랐을 거고 이 분기보다 월등히 나은 현 상황에서 자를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더욱이 현재는 부채를 추가하지 않고 배당금을 유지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중이죠. 인원 감축 등 구조조정뿐만 아니라 직원의 복리후생비와 사공일 케이의 기부금까지 대량 삭감했습니다. 거기에 운영비를 줄이고 자본 투자도 연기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석유 시장이 계속 개선된다면 단기적으로 효과가 있을 겁니다. 물론 가이아나 같은 핵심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합니다. 최근 정부 승인을 받은 후 파야라 삼 단계 진행을 위해 최종 투자를 결정 내렸는데 구 billion 정도의 투자금이 들어가고 이천이십사 년에 생산이 가능할 걸로 예상됩니다. 현재 배당이 십 점 사오 퍼센트라고 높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주가가 내려가서 배당이 올랐을 뿐이지 배당으로 나가는 비용이 올라간 건 아닙니다. 물론 분기당 삼 점 칠 billion이 결코 작은 돈이 아니며 장기적으로 엑손의 발목을 잡을 겁니다. 상반기에 배당으로 나간 금액이 칠 점 사삼 billion이었는데 현금 흐름은 겨우 육 점 칠이 billion이었습니다.
네일 챔프만 부사장이 실적 발표에서 말하길 저희는 안정적이고 매년 증가하는 배당금을 제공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주주의 상당수가 안정된 배당 수입을 기반으로 보유 중이며 우리는 그것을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운용 비용을 더 절감하고 가능한 한 투자 계획을 연계해서 배당금을 유지하고 부채를 현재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씨이오의 인터뷰를 보시면
High dividend. How, how do you plan to protect that? How do you continue to be able to say that you feel like that is safe?
Well, we have, you know, over the decades put a lot of priority on maintaining a strong balance sheet. We recognize like this industry uh, has its ups and downs. It's a capital-intensive commodity business, so we know we're gonna go through cycles. And, of course, a lot of our uh, shareholders are retail shareholders, people who uh, depend on that dividend. So we've been pretty committed to maintaining that and, and if necessary in the short term, using the balance sheet.
물론 쇼터들은 집요하게 배당 문제를 걸고 넘어질 거고 주가도 그런 sentiment적인 압력과 실제 배당으로 나가는 물리적 압력으로 지지부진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는 배당금에 지나치게 신경 쓰기 때문에 배당을 삭감할 수 있다는 불확실성과 두려움만으로도 당분간 주가는 메롱일 겁니다. 현재 주가는 꿈에서도 못 본 삼십삼 불입니다. 석유 수요 감소와 배당금 안전에 대한 두려움으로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배당이 삭감되지 않는다면 더 내려가기도 힘든 가격이죠. 쉘처럼 배당을 삼분의 이 컷한다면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배당이 될 거고 엑손은 규모와 명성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로 보일 수 있습니다. 배당이 삭감된다면 주가에 가장 영향을 주었던 것 중 하나인 배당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되는 건 긍정적인 면이지만 어차피 일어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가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 들어 환경이니 재생에너지니 말이 많지만 그런저런 이유로 섹터가 쇠락의 길을 걷는 것과 별개로 석유 같은 원자재의 가격은 영구적인 게 없습니다. 항상 주기로 움직일 뿐이죠. 현재는 다운 사이클이지만 최악은 지났고 내년에도 오십 불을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사십 불대 후반을 기록할 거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십 불을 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엑손은 사지 않겠지만 비피나 쉘보다 나은 재무표, 석유 시장의 구조적인 개선, 그리고 배당금 유지에 대한 회사의 약속 등으로 이미 보유하고 있다며 계속 들고 있을 만한 충분한 이유입니다. 적어도 일 년에 두 자리 배당 수익률은 보장되니까요. 이미 석유 소비는 중국에서 코로나 이전 수준을 넘어섰고 유가 회복은 전기자동차가 흥하든 말든 when이 문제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유가가 엑손에 중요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유가에 너무 집착하는 것 같습니다. 엑손은 케미칼 사업과 천연가스 사업 비중도 높고 작년에 이미 미국 천연가스 수입은 석유 수입의 사분의 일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천연가스 때문에 사십일 billion이나 주고 엑스티오를 인수하고 지난 십 년 동안 개고생했는데 이제는 좀 그 덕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